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경매 물건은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진행 중인 여의대방로 1628세대인 대단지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2023 타경 118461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매각기일 2024년 9월 26일. 소재지는 서울시 동작구 여의대방로 44길 10 대림아파트 110동 1006호. 감정가 16억 6천만원. 현재는 감정가의 80% 13억 2,800만원. 입찰보증금은 10%인 1억 3,280만원. 대지권 58.38제곱미터 17.66평, 건물 면적 134.25제곱미터 40.61평, 방 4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현관, 발코니 등이 있습니다. 입지여건은 성남고등학교 북서측에 위치하고 주위는 아파트 단지 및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이 소재하고 있으며 지하철역 신림선 서울지방병무청역이 소재하고 있는 제3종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를 보면 2020년 10월 8일 근저당 웰컴저축은행 6억 3,600만원 소멸 기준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상 최선순위 설정은 2020년 10월 8일 근저당권으로 조사된 임차 내역 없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서울시 대방동 대단지인 대림아파트는 대법원에 공개된 기본정보와 스피드옥션을 참고하여 작성하였습니다. 입찰하시기 전 현장에 입장하셔서 미납관리비와 시세분석, 기타 권리관계에 대하여 확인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선호경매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